불러줄게요.
네. 이천십 년대 가요.
왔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아직 카메라가 안
아, 그래. 매니저님 귀여우시다? 매니저님 귀여우시다? 지금? 매니저님 보고 귀엽다고 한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가야 할 것 같네요. 안녕. 안녕. 빠빠이. <gasps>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, 지금? <gasps> 미라클. 미라클. 미라클 이러면 안 되지. 미라클. 미라클 변했어. 미라클. 미라클 이제 안 붙잡, 붙잡지도 않는다. 미라클 이제 매니저님한테 귀엽다고 하고 붙잡지도 않는다. 그거지? 지금? 가라! 우리 이제 그럴 만도 하잖아. <laughs> 뭐라고? 뭐라고? 이렇게 빨리 식는 거야 지금? 갈 거야. 이제 갈 거야. 우리 벌써 육 년 차야? 육 년 차면 이래도 돼? 육 년 차면 이렇게 쉽게 보내고 이렇게 질투나게 해도 되는 거야 지금? 익숙해진 게 죄는 아니잖아. 음. 육 년 차면 방구 대놓고 끼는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싫은데? <laughs> 안 되는데? 라이브를 끝나는데 붙잡지도 않는 팬덤 있다? 있어요. 있어요, 여러분. 있네요.